야말로 심각한 문제가 되죠.
예.
다음 주 재판을 한번 지켜보시죠. 단 한 가지 한 번 더, 하나 더.
음.
검찰이 이, 지금 두 명의 일선 부대장, 에, 조성현 에, 에, 지금 저 수방사 어, 지금 단장, 굉장히 강직한 군인으로서 완벽한 헌법재판소에서 증언을 했던 어, 조성현 단장과 어, 한 사람의 이름을 까먹었는데 아무튼 어, 특수전사령부의 대대장, 에, 거기도 조모 대대 대령인가, 예, 대대장이 있지 않습니까?
네. 음. 예. 음. 예. 예. 네. 조는 아니고 김대현. 예. 예.
어, 그 두 사람이 완벽한 증언을 했습니다.
예.
이 지점, 그러니까 어, 뭐 검찰의 증거 어, 공판을 어, 진행하는 검찰의 작전이기도 한데 그 실무자 둘이 하나도 한치도 벗어나지 않는 내란을 에, 증명하는, 즉 의원들을 끄집어내라 라고 하는 이 지점에 대해서 실질적인 지휘 명령을 받았고 실행했던 두 현역 장교들에 대한 증언은 아주 뭐 그, 그나마 다행스러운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.
음. 네. 음흠. 네. 음. 음. 네. 김형기 대대장이고 이분이 사실은 어, 박정훈 대령 항명 사건을 생각했다라고 해서 또 많은 시, 국민들의 어떤 이제 가슴을 흔든.
예, 김형기 대대장. 네, 맞, 맞습니다. 예. 그 지점은, 예, 그 지점은 재판이 뭐 검찰 칭찬한 게 아니라요.
음. 네.
아무튼 그 사령관들부터 이렇게 딱딱 하면은 와 이게 무슨 소리야, 뭐 흔들리는 갈대들을 또 세우는 건가, 곽종근 사령관을 사령관만을 제외한 방첩사령관이라든지 수방사령관이라든지 이렇게 되면 굉장히 저는 걱정을 했는데 다행스럽게 정확하게 증언을 해줄 사람들 두 사람의 증언을 했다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네. 예. 그렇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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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부분에 대해서 또 피고인이 뭐 아무튼 뭐 태도가 거는 것은 뭐 예.
아니, 그 책임을 전가하는 것은 그, 그 양반의 깜냥이라는 거야.
자, 알겠습니다.
뭐 다 드러난 얘기.
의원님 시간이 없어서 이것 좀 여쭤볼게요.
네.
일단 방청은 다음 주에 예전에는 주요 재판들 정치인들 참여하시긴 하셨잖아요. 근데 방청은 안 하시나요? 그런 게 뭐 압박이 될까 봐 안 하시는 겁니까?
일부러가 아니라 지금 저희들이 특별한 어떤 그 자리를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질 못, 못해서 그렇습니다.
아, 그래서 그렇군요. 또 하나.
저희들도 똑같이 몇백 대 일 뭐 이런 거, 이런 것을 거쳐야 되니까.
<laughs> 거쳐야 돼서 그렇구나.
예.
알겠습니다. 또 하나, 재구속이 제일 중요한 쟁점인데요.
네, 네.
재구속을 시킬 수 있는 거냐.
네.
예.
시킬 수 있죠.
근데 지귀연 재판부가 하겠냐. 이, 이런.
지귀, 지귀연 재판부에 믿어가지고는 하세월이고 택도 안 되고 그럴 사람이 아니고요.
네. 음.
어, 경찰의 몫입니다. 그래서 경찰에 지금 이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에 나온 김에 정확하게 제가 지, 지적을 하고 갑니다.
경찰. 예. 예.
경찰 여러분들이 수사권 조정, 과거에 수사권을 어, 독립된 수사권을 돌려받기 위한 삼십 년 투쟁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었습니다. 이번 내란 사건에서 잘 하는 듯 했으나 결국은 꼬리가 비실비실했습니다. 그런 비판을 새겨 듣고 마지막 남았습니다. 윤석열의 나머지 여죄, 나머지 여죄에 대해서 특히 특수공무집행 방해에 대한 교사 혹은 방조 이런 측면에 대한 윤석열 내외에 대한 그 지점을 명확하게 수사하고 조속하게 검찰에 구속영장 신청을 하고 검찰에 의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되도록, 그것이 지금 대통령 선거 전에 경찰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. 이거 하지 않으면 음. 여러분들도 존립 자체가 의심받을 것입니다.
알겠습니다. 여쭤볼 게 너무 많은데 법사위 회의를 또 가셔야 돼요.
네, 법사회의가 아니라 오늘 저 협약식이 있습니다.
네. 아, 선관위원장.
선관위원장으로서 빨리 가야 됩니다. 대선 후보들하고 만나야 됩니다.
네. 대선 후보들 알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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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어여 가십시오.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그런데 내란 재판 계속 나오셔서 말씀 주셔야 돼요. 예, 알겠습니다.
모니터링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